이번 자료는 구매 기업의 해외 생산자 개발에 관한 연구라고 해서 사회의 자본이론 관점에서 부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국제경영 리뷰지에 이십오 권 삼 호에 실린 이창훈, 김혜림 선생님의 논문으로서 어, 이 논문은 부경대학교 대학원의 경영학과 고일선 선생이 축약한 자료를 제가 이제 필요한 부분을 추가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목차를 보자면은 서론에서 연구의 목적과 연구의 배경, 연구를 위한 문제 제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좀 하고 있고요. 이론적 배경과 연구 가설, 이론적인 그 선행 연구들을 통해 갖고 어, 가설들을 쭉 설정을 하고 있고요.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연구 방법론으로서 어, 경로 분석, 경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신뢰성 분석, 요인 분석, 상관관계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경로 분석 결과에 대한 가설 검증 결과를 설명하면서 시사점과 결론에서 연구의 요약과 향후 연구 과제들을 제출하고 있는 일반적인 형태의 어, 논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논문은 전반적으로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사건 이후에 공급망 뭐 부족이라든지 뭐 공급망 체인의 붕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해가지고 이 당시에 이제 좀 시적절하게 연구된 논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글로벌 아웃소싱이 대두된 이후 역량 있는 해외 공급자를 통한 구매 및 자재 관리 활동은 제조기업의 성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공급자를 개발하는 것은 어, Supplier Development는 구매자, 공급자 간의 일종의 전략적인 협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공급자의 지속적인 성과 향상 및 개선, 구매자의 경쟁 우위 강화를 할 수 있게 해주고 비용 절감과 생산 리드타임 단축, 생산성 및 품질 향상을 가능하게 한다. 그렇다면은 구매하는 기업이 인지하는 사회적 자본, 즉 인지적, 구조적, 관계적 자본의 발전은 구매 기업으로 하여금 직접 투자를 가능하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거래 특유의 투자라고 하는데 이런 걸 가능하게 할 것인지, 구매 기업의 해외 공급업체에 대한 직접 투자, 거래 특유의 투자는 결과적으로 구매 기업의 시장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가? 그래서 연구 대상으로는 중국의 해외 공급사를 둔 국내에 삼백육십이 개의 구매 기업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고요. 이따가 논문 드라프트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표본 추출이라든지 응답 내용들에 대해서 인구 통계학적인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론적 배경과 연구 가설에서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 텐데 에스디피라고 이렇게 축약해서 부르고 있는데, 구매 기업의 주도하에 공급 기업의 단기 혹은 장기적인 역량 및 성과 향상을 위한 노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성과로서는 공급자의 기술적, 질적, 운송적, 그리고 비용적 관리적 역량 향상 및 향상된 역량의 지속성을 나타내고요. 그다음 구매 기업의 경제적 성과와 공급 체인 내 사회적 위험을 감소시킨다. 이러한 그 infrastructure 요인에는 구매 공급 간의 효과적인 쌍방의 의사소통이 필요하고, 구매자의 공급 성과 향상에 따른 평가, 구매자에 대한 트레이닝 및 보상책이 필요하다. 최고 경영자의 지속적인 관심 및 참여가 필요하며 팀 부서 간의 교차 활동이 필요하고, 구매자의 파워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구매자에 대한 공급자의 신뢰감과 몰입감을 또 필요로 하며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기대감이 서로 있어야 된다. 또한 구매자, 공급자 간의 효과적인 상호작용이 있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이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고요. 이전의 연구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파트너십이라고 하고, 파트너십을 검색해 보면 다양한 연구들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특히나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이라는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논문을 전개를 하고 있죠. 자, 다음으로 거래 특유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이라 이렇게 하면은 Transaction Specific Supplier Development라고 해갖고 구매자의 직접적인 투자, 해당 공급자에 대한 물적, 인적 투자를 통한 공급자의 성과 향상을 기대할 수가 있고, 공급자의 개발, 역량 개발에 대한 구매자의 직접적인 참여, 즉 직접 공급자 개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매자의 거래 특유 투자라고 하면은 구매 기업의 자본 투자 지원이라든지 조직 운영에 대한 조, 조언의 제공, 기술적 직원에 대한 트레이닝 지원 등 이런 것들이 이제 구매 기업이 제조 공급자에 대한 거래 투규 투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과 관계적 요인을 보면 관계 마케팅, relationship marketing 기반으로 한 신뢰와 몰입, 프로그램 기반 투자, 그다음 의존도, 관계 지향성, 비용과 이득의 공정한 분배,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관계 마케팅의 주요한 요소였는데, 이게 이제 구매 기업이 주도하는 교육 및 투자 기반으로 한 관계 자본, 가치의 협력 생산, 이런 게 이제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의 관계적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사회자본 이론 관점에서 좀 풀어쓰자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인지적 자본, cognitive capital이라고 해갖고 조직 간의 목표, 비전, 문화, 가치에 대한 공유, 구매자는 지속되는 공동 목표 간의 인지라든지 공급자가 기회주의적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이런 것들이 인지를 했을 때 사회 자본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구조적 자본은 사회적 관계의 끈 혹은 멤버 간의 연결로 상호 간의 지원, 자원, 정보 교환, 결합의 기회 제공, 구매자로 하여금 거래, 투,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 관계 자본은 신뢰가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상호 협력의 선행 요인이 된다. 그 다음에 구매자로 하여금 거래, 투규, 투자 및 인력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가 바로 관계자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러한 관계자본이 앞에 물적, 인적 투자라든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가설을 유도하면서 연구 모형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연구의 연구 모형을 보면은 구매자의 공급자 개발 노력은 공급자의 역량과 성과를 향상시킬 것이다. 그리고 구매자 공급자의 관계를 발전시켜서 구매자의 경쟁력 향상에 도움을 줄 것이라는 이러한 삼 단 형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회 자본 이론 관점에서 세 가지, 인적, 인지적 자본, 그 다음에 구조적 자본, 관계적 자본은 물적 투자 지원이라든지 인적 투자 지원에 이렇게 상호 영향을 미치고, 이런 투자 지원은 구매자의 시장 경쟁력 향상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가설을 쭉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가설 일 다시 일, 가설 일 다시 이 해갖고 어, 어, 가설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까지 쭉 가설을 표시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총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인가요? 이런 가설들을 통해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여덟 개 가설이 이제 여덟 개네 같네. 여, 세 개, 세 개, 두 개니까, 어, 여덟 개 가설을 경로 분석을 통해 가지고 검증을 하고 있어요. 우선 이제 각 요인 변수별 설문 문항 및 내용 및 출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총 삼백육십이 개 기업에게 설문지를 보내가지고 설문을 했는데, 사회자본에는 그 하위 요소로 인지적 자본, 구조적 자본, 관계적 자본이 있는데, 요거에 대한 측정 문항으로서 인지적 자본은 하나, 둘, 셋, 네 개의 어, 설문 문항을 갖고 있어요. 사업 내 우선순위에 대한 합의, 가치의 공유, 목표의 공유, 비전의 공유, 이런 것들이 인지적 자본이 되고, 구조적 자본은 공동의 의사결정, 주기적인 의사소통, 이득 및 위험 공유 시스템, 상호 친밀한 관계를 위한 사회적 활동 지원, 이런 네 가지 항목을 중심으로 구조적 자본이 형성이 되고, 관계 자본은 상호 신뢰, 친밀도, 상호 존중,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 자본을 형성하는데, 사회 자본에 대한 이게 기존 연구들은 많이 있고, 이러한 차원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마구잡이로 내가 개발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연구 문헌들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이런 연구 문헌을 통해 갖고 설문 문항이 도출이 됐을 때 그 문항에 대한 신뢰성이라든지 요인 분석이 제대로 나와요. 그 다음에 구매자의 공급자 개발을 위한 거래 특유의 투자로서는 물적 투자 지원과 인적 투자 지원이 있는데, 요거는 크로즈의 천구백구십구 년도 자료를 활용해 갖고 설문 문항을 네 개씩 개발을 했는데요. 이걸 통해 가지고 구매자의 시장 경쟁력 향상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이게 이제 종속 변수의 역할을 하는데, 공급자 개발 노력에 따른 제품 판매 향상이라든지 공급자 개발 노력에 따른 생산 비용의 절감, 그다음에 제품 품질의 향상, 그다음에 공급자 역량 상승에 따른 제품 생산 속도의 증가라든지 공급업자 역량 상승에 따른 신제품 개발 속도의 증가, 그다음 시장 변화의 흐름에 보다 빠른 대응을 가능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잘 설정을 해갖고 논문을 통해서 실증 분석을 한다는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아까 이제 설문 응답 기업, 아까 이제 삼백육십이 개 기업을 인구 통계학적 프로파일을 보면 기업의 규모가 아, 이백오십 명 이하의 기업이 이십 점 사 퍼센트고 중간 규모 이백오십에서 오백 명 규모의 종업원 수가 사십일 점 사이 퍼센트로 제일 많았고요. 대규모 오백 명 넘는 종업원 기업이 삼십팔 점 팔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이 중에 이제 산업적인 측면에서 보면 전기 전자산업이 삼십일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 자재 분야가 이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건설, 화학 뭐 이런 장-, 기업들이 있고요. 주로 이제 생산 업무에 담당하는 기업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 기술 개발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응답자가 주요 업무, 그 다음에 설문 응답자는 하급 관리자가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중간 관리자 총 백 퍼센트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시-, 항목 문항에 대한 신뢰성과 수렴 타당성을 분석해 보니까 전반적으로 크론바 알파 값이 영 점 팔 이상 나와갖고 양호하게 신뢰성이 있는 항목들로 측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에이브이이 값이 전반적으로, 어, 양호하게 나와 있어 갖고 수렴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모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각 요인들이 경로를 통해 갖고 얼마나 유의하게 영향을 미치는지 가설 일 다시 일부터 어, 가설 사 다시 이까지 그 결과값을 표기하고 있는데, 씨알 값이 이 점 영 이상이면 대부분 가설을 어, 채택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지됐다 이렇게 쭉 나오는데, 특별히 삼 다시 일 가설 관계자본이 물적 투자에 미치는 영향은 오히려 부의 어, 영향관계로 유의하지 않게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이 논문에서 이제 시사점이나 왜 그럴까를 우리가 논리적으로 좀 유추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경로 분석의 연구 모형의 적합도는 엔엔에프라든지 씨에프아이, 그 다음에 알엠에스이에이, 에이지에프아이, 카이스퀘어 검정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전반적으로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에이지에프아이 해갖고 요게 이제 영 점 팔구구, 그러니까 영 점 구 이상이 돼야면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 점 구 근방이니까 양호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누락된 게 있는데 어, 지에프아이 값도 어떻게 나왔는지 좀 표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누락이 돼 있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가설들 다 어, 지지해 줬는데 한 개만 빼놓고 어, 지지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 인적 자본의 형성은 구매자의 해외 공급에 대한 물적 투자와 인적 투자를 가능하게 하고 기업 간 공동의 비전 가치 공유가 되면 공동의 이익과 관계 발전을 위한 행동을 고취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다음 구조적 자본 형성은 구매자의 해외 공급자에 대한 물적 투자, 인적 투자를 가능하게 하고 기업들의 상호작용을 강화시키며 자원 및 정보, 지식의 교환 활성화를 시킨다. 관계 자본 형성은 구매자의 해외 공급자에 대한 물적 투자는 촉진하지 않고, 요거 가설이 기각됐잖아요. 관계 자본에서. 그 다음에 인적 투자는 가능하게 하고 있다. 그래서 정서적 신뢰, 존중, 친밀도 등은 인적 자원, 트레이닝이나 교육 노하우는 가능하게 하나 실질적인 자본 및 기술 투자는 상대방에 대한 신뢰에 따라 진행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공급자에 대한 구매자의 물적, 인적 투자는 공급자의 공급 공정 및 제품 품질 향상을 시키고 그 다음에 구매자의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최종 결론에서 구매자 관점에서 해외 공급자와의 관계의 수준이 공급자 개발에 어떻게 직접적으로 참여 가능한지 우리가 파악을 했고요. 사회자본 이론 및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 관련된 연구의 확장에 기여하는 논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자와 해외 공급자 간의 관계에 있어서 사회자본의 발전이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 실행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을 했고, 정서적 관계의 질, 관계 자본, 공통 목표와 비전, 가치의 공유, 즉 인적 자본, 공식적, 비공식적 상호작용, 구조적 자본의 중요성을 이 논문을 통해서 실증적으로 파악을 했고요. 자, 구매자의 실질적 물리적 투자를 가능케 하려면 정서적 신뢰뿐만 아니라 실력에 대한 신뢰가 구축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구매자의 해외 공급 개발자를 위한 자본 및 시설 투자의 물적 투자, 그리고 장기적인 지속적 교육 훈련 등의 인적 투자가 구매자의 시장 경쟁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이제 결론을 내렸고, 드래프트에서는 향후 연구 과제와 연구의 한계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드래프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더 드릴게요. 국제경영 리뷰지 이십오 권 삼 호에 실린 이 원본 드래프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구매 기업의 해외 생산자 개발에 관한 연구 해갖고 부제목으로 사회자본 이론 관점에서 이창훈, 김혜림 선생님은 어, 영국에 있는 경영학과 교수님들이시네요. 그래서 비즈니스 스쿨 해갖고 영국에 계시고 논문의 요약에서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이 구매자, 공급자 간 관계에 있어 점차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를 검증하는 요소들을 하나하나 경로 분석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구매자와 공급선 뭐 확보 뭐 이런 차원에서 이 분야가 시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되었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논문은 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았고 수행된 연구고, 서론에서 관련 선행 연구들을 많이 활용해 갖고 잘 정리를 해갖고 내가 뭘 연구할 것인지 연구 문제를 두 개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 해외 공급업체와의 관계에서 구매기업이 인지하는 사회적 자본의 발전은 구매기업으로 하여금 거래 특유의 투자를 가능하게 할 것인가? 그리고 구매 기업의 해외 공급업체에 대한 공급업체 개발 노력으로서의 거래 특유 투자는 결과적으로 구매 기업의 시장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가? 했을 때 시장 경쟁력 향상에 실증적으로 실증 분석에서 기여한다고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논문을 실증적으로 쓸 때는 이론적 배경과 그 배경에 따른 연구 가설 도출을 잘하는 게 중요한데, 공급자 프로그램 개발은 그 선행 연구에 따라 갖고 이런 실증 연구들과 연구들이 어떤 게 되어 있다. 거래 특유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에 대한 선행 연구라든지 공급자 개발 프로그램과 관계적 요인에 대한 선행 연구들을 잘 정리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 연구를 잘 한 틀에서 풀어쓰기 위한 사회 자본 이론에 대해서도 어, 연구, 선행 연구들을 잘 정리해갖고 가설 도출을 했고, 그 다음에 연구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쑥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사회자본 이론 관점에서 이 논문은 풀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논문을 쓸 때는 기존 선행 연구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느냐를 어, 관련 연구를 갖다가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이 논문은 사회자본 이론을 갖다 썼잖아요. 요거 말고 뭐 조직 생태 이론이라든지 자원 준거 이론이라든지 복잡계 이론, 네트워크 이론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관련된 이론들을 접목을 시켜갖고 풀어 쓰면은 어, 논문이 굉장히 탄탄해지고 훌륭한 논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관련 논문들을 많이 읽어보면 어떤 주제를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이 오죠. 그래서 그런 감을 익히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논문을 많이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신뢰성 분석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상관관계 분석 이렇게 했는데, 상관관계 분석은 왜 하냐면 변수 간에 얼마나 상관 관련도가 있는가 봤을 때 이 관련도가 너무 높고, 그러니까 요게 일이 최대치인데 일, 일 똑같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은 변수기 때문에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회귀 분석에서는 뭐 다중공선성이라든지 이런 거 측정하기 위해서 브이아이에프 값, 그러니까 분산 팽창 요인이라든지 이런 걸로 검증을 하고 십 이하면은 뭐 받아들여질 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결론에서 쭉 하고 연구의 한계점 해갖고 요거는 이제 다음과 같은 한계점을 가지는데, 뭐 통제 변수 같은 것들을 좀 잘 활용하고 구매자의 만족 수준, 이렇게 종속 변수에 관련된 만족도 같은 것들을 고려하지 못했다. 그 다음에 뭐 dyadic 샘플링을 이용하여 보다 발전적 연구를 수행하여야 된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문제로 본 설문은 양자 관계 중에서 구매자 측면의 데이터만 얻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그 공급자 측면의 데이터를 같이 비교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 dyadic sampling을 하겠다. 향후 연구 과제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런 문제점은 파트너십 연구에서 언제나 이제 제시되는 어, 연구의 한계점이 있죠.
그 다음에 보시면 참고문헌도 다양한 종류의 꼼꼼하게 잘 갖다가 읽었어요. 그래서 보통 참고문헌이 한 삼십 개 정도 읽으면은 우리가 하나의 논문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 저널지랑 음, 최신 것들을 위주로 해갖고 어, 논문을 쭉 많이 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그 경로 분석이라든지 사회 자본 이론의 접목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논문을 통해 가지고 발전적인 한계를 보완하는 논문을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자료는 두 번째 녹음하는 건데 첫 번째 녹음하는 거는 그 마이크 유에스비 마이크가 그 인식이 안 돼 갖고 신나게 녹화를 했는데 목소리가 녹음이 안 돼 갖고 또다시 녹화를 하니까 어제는 굉장히 김이 많이 빠졌는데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다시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풀었었는데 어제는 이십팔 분 동안 설명을 했는데 오늘은 거의 이십이 분에 끝났네요. 빠르게 설명한 감은 있지만 이런 거를 반복해 갖고 수업을 듣는다면 요쪽 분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향후에 발전된 proposal을 만들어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으로 요약된 논문들을 가지고 정리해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